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지금 미국 증시 개장한 지 한 사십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제가 쭉 지켜봤거든요. 어, 정말 변동성이 장난이 아닙니다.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하면서 마치 약을 올리듯이 뭐 양전했다 음전했다 난리도 아니거든요. 지금 요즘 같은 시기에는 시황 분석하는 게 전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뉴스도 안 찾아봤습니다. 어, 때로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가장 속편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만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저는 일찍 자려고 합니다. 어, 아직까지는 다우존스 일 점 이 퍼센트, 나스닥 영 점 칠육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양전했다 음전했다 지금 난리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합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빠지는 종목들이 많은데, 어, 애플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일 점 오 퍼센트, 애플 치고는 꽤나 큰 폭으로 지금 빠지고 있고, 테슬라도 어제 이어서 일 점 이오 퍼센트, 월마트 타겟도 어제 이어서 각각 약 이 퍼센트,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. 웬만해서는 크게 흔들리는 종목들이 아닌데, 어, 요즘 인플레이션 문제로 순이익이 감소한 게 좀 꽤나 임팩트가 컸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긴 한데 뭐 크게 의미 없습니다. 어, 거의 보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오랜만에 공포지수를 한번 보니까 구입니다. 구. 와, 이 정도면 극도의 공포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, 확실히 요즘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댓글들을 보니까 인간지표도 거의 최악을 가리키고 있더라고요. 절대 지금은 뭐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다. 시장을 떠나야 된다. 나스닥 칠천 간다. 오천 간다. 진짜 하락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. 앞으로 십 년 동안 불황기가 찾아올 것이다. 정말 별의별 비관적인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 낙폭이 아주 컸던 티큐큐큐를 제가 아까 프리장에서 삼십 주, 어, 매수를 했습니다. 뭐 그렇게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아껴뒀던 현금을 조금은 풀었습니다. 어, 당연히 추가 하락할 가능성도 매우 높아 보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일부만 들어간 것이고요. 참고로 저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모든 종목을, 어, 백 퍼센트 여유 자금으로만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급할 이유가 전혀 없고, 더구나 분할 매수를 계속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더 폭락을 한다면 폭탄 세일이라고 생각하고 더 줍줍할 생각입니다. 어, 이렇게 적립식으로 여유 자금으로만 매수를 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비관론에, 어, 휘둘릴 이유가 없습니다. 뭐 비관론이야 항상 있어 왔던 것이고, 손실이 두려워서 재기만 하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, 어, 손실을 감수하고 분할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. 티큐 같은 경우는 나스닥 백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초지수 자체는 거의 뭐 세계 최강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단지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이유만으로, 그리고 뉴스를 보니까 앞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매수를 꺼릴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좋은 주식은 싸게 팔 때 차곡차곡 모아가면 됩니다. 당연히 저점이 어딘지 모르니까 무리하게 몰빵하면 절대 안 되고, 어, 그냥 안전하게 분할 매수 들어가는 게 여러모로 속 편합니다. 그래야 올라도 억울하지 않고 주가가 빠져도 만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, 어, 그냥 원래 하시던 대로, 어, 편안하게 분할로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비관론자들 말대로 나스닥이 진짜 칠천 갈지 오천 갈지 삼천 갈지 아니면 미국이 망할지 뭐 모르는 일이니까요. 비투는 절대 하지 마시고 여유 자금으로 그냥 편하게 적금 붙듯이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양전했다 음전했다 정말 난리도 아닌데, 와, 이거 정말 계속 보고 있다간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. 어, 영상은 이쯤에서 짧게 마무리하고요. 어, 저도 오늘은 좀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뭐 영화를 보시든 음악 감상을 하시든 아니면 일찍 주무시든, 어, 좀 계좌를 덮어두고 주식을 잠시 떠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